자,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은 자, 아이러브 파스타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그러면은 일단 먼저 네. 자, 일단 이거 가게 관리만 좀 잠깐 해주고, 일단 피자를 만들어 놓을 만한 게, 예, 지금 이게 피자를, <laughs> 네, 이게 피자 판매하는 걸 4개로 늘렸더니, 네, 4개로 늘렸더니 이게 이제 피자 생산량이 만드는 걸 따라잡지를 못하네요. 자, 일단 칼조네 하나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3개짜리가, 네, 고르곤졸라, 이것도 하나만 만들어 놓읍시다. 자, 그 다음 2층에서 네, 그릴 메뉴도 이제 관리를 좀 해줘야 되겠죠. 자, 일단, 예, 지금 낚시로 낚아 올리는 게 요즘 좀 낚시를 되게 약간 좀 대충 시키고 있다 보니까, 네, 이게 원래는 약간 그, 네, 낚시로 뭘 낚아 올릴 수 있고 이런 걸 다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확인을 한 다음에, 네, 좀 필요한 것만 낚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네, 재료가 좀 모자라더라고요. 네, 일단 그래가지고 지금 기본 재료로만 만들 수 있는 것만 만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와인도 좀만 만들어준 다음에 4개 가지고, 예, 약간 모자라네요. 자, 일단 이러면은 행복한 나눔 장터에서, 자, 시장 한번 본 다음에, 네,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한 번만 봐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일단 이번에 쭉 넣으면은 한번 만들어주고, 자, 이제 일단, 네, 제일 먼저, 네, 가게 관리도 끝났겠다. 일단 먼저, 자, 예, 저번 조경 같은 경우는 이게 약간 놀이동산 같은 느낌으로, 네, 약간 조경이 나왔었는데, 일단, 예, 그래가지고 지금, 네, 구한 거 가지고 일단 할 만큼까지는 해봤었어요. 네, 일단 할 만큼까지는 해봤는데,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네, 이번 거는 결과가 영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더라고요. 일단, 네, 약간 좀 뭐, 네, 놀이동산 가면 이런 거 꼭 파는 거 하나씩 있으니까, 예, 솜사탕 파는 거, 그 다음에, 네, 아이스크림 팔아주는 거, 네, 이런 것도 하나 만들어줬고, 그 다음 놀이기구는, 예, 원래는 그 마켓타운 쪽에 있는, 뭐였더라, 이게? 관람차였나? 아무튼 네, 그것도 좀 가까이 뜯어와가지고, 네, 여기다가 또 설치를 해줬어야 됐는데, 일단 그거는 귀찮아가지고 안 했고요. 네, 일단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퍼레이드카, 네, 이것도 지금은 설치를 해놨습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놨고, 네, 일단 파는 거를 빼놓을 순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단 가면 상점도 하나 추가해놨고요. 네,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네, 그냥 데코용으로 만들어놨고, 그 다음에 뭐, 예, 남은 것도 마찬가지로, 자, 그냥 대충, 예, 약간 공간을 때우려고 했다고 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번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조경이 없는 것도 있었고, 네, 그 다음에 어저께 약간 좀, 아, 맞다, 이거 해야 되는데 하고 되게 약간 급하게 썼어가지고, 네, 약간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약간 대충 해가지고.
네, 대충 해가지고 자, 일단 뭐 다음번 거는 좀 더 잘해봐야죠. 자, 일단 자, 그런 의미에서 네, 일단 이번에 나온 이벤트 같은 경우는 자, 장미병정을 색칠놀이 이벤트가, 아, 카드병정이구나. 예, 장미색칠이었는데, 아, 네, 약간 틀렸네요, 약간. 자, 카드병정을 장미색칠, 네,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 예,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 뭐, 예, 색칠된 장미를 이런 식으로 넣어놔가지고, 자, 이렇게 뭐 색칠을 한 번에 다 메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뭐 랜덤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 거 같은 경우는 네, 일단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일단 보상 목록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네, 이번에 원더랜드 테마가 나와가지고 약간 그거 관련된 조경을 많이 좀 주는 것 같더라고요. 버섯이 애벌레, 뭐 버섯 친구들 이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나온 것도 있고, 그 다음 모노클, 예, 장식 아이템도 하나 나오고 있고, 그 다음 뭐 캐시나 아니면 경험치 카드, 그리고 강화 카드 등등, 자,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고 있는 아이템들도 주고 있네요. 자, 아우, 네, 물 한 잔만 마셔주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가 이상한 나라의 무한도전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출석 체크하기, 그 다음에 파스타면 수확, 그리고 쿠킹스쿨에서 요리 개발 완료하기 등등 다양한 뭐 활동을 하게 되면은 네, 활동을 한 횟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보상을 주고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일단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네, 아마 저번 이벤트는 이게 뭐 초대하기나 아니면 초대 메시지 보내기, 선물 보내기, 소셜 도움 주기 이런 게 아니, 이런 거를 안 하더라도 네, 기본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해가면서 네, 이거 네, 마지막 보상까지 다 받을 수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네, 그런 방식은 네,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런 활동을 좀 해야지 네, 남은 예, 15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방식으로 돼 있긴 돼 있더라고요. 네. 돼 있긴 돼 있더라고요. 자, 일단 뭐 그런 식으로 돼 있었고요. 어우, 네, 그 다음에 오늘, 어우, 예, 말을 하도 안 했더니, 예, 목이 참 정상이 아니네요. 아주 그냥, 예, 딱 아침에 그냥 자고 그냥 바로 일어나가지고 예, 영상 찍고 있는 느낌이 좀 들긴 듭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두 가지가 진행이 되고 있고, 네, 그 다음에 생각이 나고 있는 게 아마 캐시를 구매를 하면 보너스 캐시를 두 배로 주는 이벤트가 하나 있었고, 네, 그 다음에 아마 무슨 스마트 레시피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 추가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네, 일단 거기에 예, 그게 이벤트였는지는 좀 긴가민가 하긴 한데 거기에 딸려 들어온 그 업데이트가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이번에 간이상점 보관함이라고 해가지고 상점이나 그 보관함 메뉴를 이런 식으로 편집 메뉴에서 간단하게 열어서 네, 이렇게 뭐 수정을 할 수 있는 네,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됐죠. 네, 그래가지고 네, 드디어 이제 네, 렉이 <laughs> 진짜 보관함 한번 들어갈 때마다 렉으로 고통받았는데 드디어 네, 렉으로 고통받는 경우를 아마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네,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5월 30일이니까 좀 이따가 6월이고, 네, 이제 살살, 네, 여름이 오게 되겠네요. 참 이제 또 여름이라고 여름인 거 티 한번 내보려고 아주 그냥 날도 되게 많이 날이 되게 많이 더워졌던데, 아, 네, 일단 그래가지고 이번에 여기 조경을, 네, 2층 한 켠 조경을 이거를 여름용으로 꾸밀지 아니면 가을로 아니면 겨울로 꾸밀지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좀 여름인 김에 되게 시원하게 겨울로 한번 꾸며보고 싶긴 한데, 예, 일단 뭐 아직은 계획만 잡아놓은 상황이고, 네, 좀 자세한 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 이쪽으로 내려와서, 자, 이제 마켓다운 한 번만 한번, 네, 들러볼게요. 자, 도움 다 한 번에 받아주고요. 네, 일단 그 다음에 이것도 쭈루룩 다, 네, 생산 완료를 해주고, 아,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네, 지금 살라미 마켓, 네, 프리미엄 살라미 마켓, 네, 무려 한, 얼마였더라? 한 56캐시짜리였나? 아무튼, 네, 이게 하나가 추가가 돼 있는데, 이게 살라미가 이번에 새로 나와 있는 그 피자에도 쓰이고, 네, 그 다음에 또 이게 특별 메뉴에도 한 번 하나 만드는데 10개씩 들어갔나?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저번에 그 뭐였더라? 야, 이거 만든 지 얼마 안 됐다고 기억이 또 안 나네? 으깬 감자였나? 아무튼, 네. 예, 아마 으깬 감자였을 거예요. 일단 그거처럼, 네, 얘도 되게 으깬 감자 같은 경우는 좀 빨리 많이 만들어야 돼가지고, 네, 그렇게 했었고, 이번 거 같은 경우는, 네, 이게 좀 그냥 순수하게 많이 만들어야 돼가지고 일단 어차피 쓰지도 않는 캐시를 좀 써가지고, 네, 이거를 하나 구매를 해놨습니다. 자, 일단, 예, 수제 토마토 소스 이거 만들어주고요. 홀토마토 2개, 그 다음에 가지를 또로로 하나 만들어주고, 베네용빵, 네, 베네용빵과 스위트 칠리 소스, 그리고 달걀. 아, 그리고 달걀 같은 경우는 이거 마켓 그 공장을 한 3개쯤 만들어 놓고, 아, 근데 달걀을 공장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긴 애매하네요. 네, 그냥 축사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축사를 한 3개 만들어 놓고 돌리니까 이게 확실히 그 재료가 되게 부족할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자, 일단 칠리도 2개. 그리고 지금, 네, 피자 만든다고 많이 썼던, 네, 밀가루도 적당하게 한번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네, 가게로 돌아간 다음에, 어우, 네, 따로 달라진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네, 목이 되게 안 돌아오네요. 자, 목이 지금, 네, 되게 안 돌아오고 있네요. 자, 일단 이동하는 중이고요. 자, 일단 지금 제일 먼저 한번 말씀해 드릴 부분은, 네, 이게 제가 레벨이 55로 올랐습니다. 자, 일단 저번에 아마 54였는데 이번에 55로 올라가지고 딱 나왔던 게 화덕을 하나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딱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화덕 추가할 수 있네 하고 들어가 보니까, 예.
자, 지금 보시면은 단체 손님 이거 보는 게 뭐였더라? 재료 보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고, 아, 메뉴, 네, 메뉴 쪽에서 볼 수 있는 거였죠. 자, 일단, 네, 이쪽으로 들어와 보면은, 네, 쿠킹 스쿨 선생님이 화덕 설치 대수, 네, 한 대 증가시켜주는 그 보너스가 있는데, 네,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를 안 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화덕을 3개로 늘리는 김에, <clears throat> 예, 화덕을 3개로 늘리는 김에 지금, 예, 피자를 판매하는 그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3개로, 네, 증가를 시켜놨습니다. 네, 근데 증가를 시킨 것까지는, 네, 시켜놓은 것까지는 좋은데, 네, 이게, 예, 4개를 돌리려고 하니까, 네, 이게 약간 피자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네, 일단 그래가지고 아마 지금 비축되어 있는 거를 다 쓰면은 아마 한 3개에서 2개 정도로 줄이지 않을까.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 맞다. 그리고 또 업데이트 된 사항 중에, 네, 지금 이거 말고, 네, 어디 보자. 단체 손님 쪽에 들어가 보면은, 아마, 네, 게임에서 막내 직원은 얻어놨고요. 일단 세계 파스타 협회, 세계 파스타 협회장, 네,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 나왔었죠. 네, 그래가지고, 네, 좋아요 10,000개부터 획득 가능하다고 하는데, 일단 이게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네, 일단 이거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이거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일단 파워 유튜버랑 찰스는 좀 무시해두고, 따로 또 할 만한 게, 예. 네, 일단 지금 달라진 것도 거의 다 보여드렸고 하니까, 네, 일단, 네, 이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 자, 이제, 네, 새로 오신, 자, 단골 손님 분들, 네, 한번 대화를 한번 걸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센스 같은 경우는 이거는, 2번. 네, 이러면 아마 이게 포인트라고 할 겁니다. 아, 아니구나. 네, 자연스러움이, 기본은 자연스러움이라고 하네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2번. 아, 그리고 파워 유튜버가, 네, 이게 그 메뉴 즉시 판매 스킬을 그 저번 이벤트까지만 딱 가지고 오는 걸로 가지고 올 걸로 예상을 했는데, 네, 웬일로 이번 이벤트까지 딱 가지고 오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그래가지고, 네, 일단 이번에도 나름대로 꿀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자, 일단 breakfast랑, 네, 이거 일반 메뉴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이것도 한 번씩 다 만들어 줄게요. 아, 혹시 스페셜에서 지금 재료가 좀 남는 게 있나? 예, 살라미 포카치아 이것도 이제 나름 많이 만들고 있어가지고 좀 있긴 있을 거고, 일단 shepherd pie 같은 경우는 으깬 감자가 한 500개가 있긴 한데 일단 얘는 남겨두고 <clears throat> 예, 아, 그리고 홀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게 맨날 약간 홀토마토가 썩는 시간이 약간 짧아요. 네, 그래가지고 맨날 썩어가지고 되게 모자랐는데 요즘 게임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예, 약간이나마 쌓이고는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칠리 같은 경우는 아마 칠리가 모자랬어가지고, 네, 안 만들고 있던 거 맞네요. 그 다음 베이컨 버섯 크레이프는 밀가루가 모자라고요. 토마토 스튜 같은 경우는 예, 홀토마토가 좀 있기는 한데 아직은 좀, 네, 지금 예, 지금 토마토 소스를 약간 만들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수제 토마토 소스를, 네, 일단 그거를 좀 필요해가지고, 자, 일단 지금 예, 지금 좀 구해가지고 쓰긴 써야 되니까 일단 이거, 네, 저 칠리 소스는 좀 아껴 놓는 걸로 합시다. 자, 그냥 일반이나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리코타 깐젤로니 그라탕 5개 한번 쭉 만들어 주고요. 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아, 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네, 그냥 끊겼네요. 베이컨 피자 2개만 따로 넣어주고, 네, 이러면은, 네, 이거 4개 다 꽉 차죠. 자, 수확할 것도 다 수확해준 다음에, 네, 모든 꼬치 바베큐 이것도 하나 한 번 더 만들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게 3층 쪽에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게 3층 쪽에는 이상하게 그 조리기구나 아니면은 뭐 조리기구든 뭐든 간에 약간, 네, 게임 플레이용, 예, 뭐라고 해야 돼? 아, 그냥 조리기구라고 할게요. 네, 그런 걸 약간 놓을 수가 없던데, 네, 그게, 예, 나중에 따로 업데이트를 할 건지 아니면 그냥, 예, 못 놓게 만들어 놓은 건지, 네, 못 놓게 만들어 놓은 건지는 좀 궁금하긴 궁금하더라고요. 자, 일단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돼 있는 게 돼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네, 사실, 예, 이제 단골 손님들도, 네, 너무 좀 많이 봐가지고 지겨울 만도 하니까, 자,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예. 어우, 네, 지금 목이 제대로 안 풀린 상태에서 찍은 거여가지고, 네, 영상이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도 영상을 재미있게 잘 보셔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